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루나의 마법도감. 안녕 친구들. 난 꼬마버스 타요의 마법사 단짝 친구 루나야. 오늘은 뭐든지 장난감으로 만드는 주문을 알아볼 거야. 어때? 벌써 신나지? 바로 시작해보자. Let's go! 이번 마법의 주문은 터른토이야. 자, 한번 해볼게. 음, 터른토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번엔 음, 어?
루나!
어? <laughs> 타요 안녕! 터른토이!
으아! 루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친구들한테 터른토이 마법을 알려주려고.
뭐?
자, 봤지? 친구들도 한번 해봐.
루나, 어서 마법을 풀어줘.
<laughs> 알았어. 원래대로 돌려줄게. 어? 원래대로 돌리는 주문이 뭐였더라?
어?
아, 생각났다. 터른, 도망가자!
어, 루나, 거기서!
<laughs>
루나! 어서 풀어줘! 어?
다음에 또 만나.
루나!
<laughs>
마법버스 타요 타고 하늘 높이 날아봐. 에오로스! 신비한 모험 가득한 마법의 세계로. 거친 바람 가르는 마법버스 타요 타고 마법 지팡이 휘둘러 커다란 원을 그리며 주문을 힘껏 외쳐봐. 신비한 세상 펼쳐져요. 마법버스 타요 타고 주문을 외쳐봐. 미니모스! 너의 꿈 이뤄지는 마법의 세계로. 마법버스 타요.